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들어가서 어, 오프닝 찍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지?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파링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즐기기, 파링이 야생 즐기기 삼 편인데요. 스킨이 달라졌습니다. 스킨은 그냥 제가 쭉 이걸로 할 것 같아요. 이 스킨 되게 이쁘지 않아요? 귀엽죠? 자, 오늘은 자, 저번에 불템을 다 넣어놓고 갔거든요. 뭐지? 자, 잠, 잠만. 템을 다 넣어놓고 갔는데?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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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우, 진짜 깜짝아. 핫. 치마, 착용! 투구, 착용! 갑옷, 착용! 부츠, 착용! 샤랄라. <laughs> 이 세트 같지 않아요, 치마? 치마도 제가 인챈트 넣었거든요. 오늘도 저는 이게 인챈트 쩔어. 오늘도 저는 야생을 즐깁니다. 오늘도 저는 광질을 하러 갈 겁니다. 어, 잠만, 잠만. 어, 뭐냐? 아, 뭐가 헷갈린다. 아흠.
저는 광질을 하러 갈 거예요. 하하하하. <laughs> 나, 나 왜 이러지? 저 요즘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진 것 같아요. 저 목소리 달라졌지 않아요? 아닌가? 저 약간 목소리 달라진 거. 어머! <laughs> 아, 저 깜짝 놀랐잖아. 얘 제 오빠예요. <laughs> 제 오빠예요. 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귀신인 줄. <laughs> 내가 해놨었거든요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어, 뭐야? 아, 아. 오늘도 저는 광질을 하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오빠 깜짝 놀랐어. 아, 맞다. 야, 나 저거 갖고 와야지, 참. 가면서 양도 한 마리 잡고, 아닌데. 아니야. 뭐 하는 거니? 가면서 양도 한 마리 잡고, 양도 한 마리 잡고. 야, 씨, 왜 줬다 버려. 뒤질래? 아, 저, 저 목소리가 되게 애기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자, 자랑 아니고 뭐 목소리가 애기 같다고 좋은 건 없으니까. 음, 좋은 게 있나? 아흠. 어쨌든 정말 제 목소리가 애기 같나요? 제 목소리가 물론 어른스럽지 않다는 건 저도 압니다. <laughs> 제 목소리가 어른스럽지 않다는 거는 저도 알아요. 저도 알아요. 저도 알지만 가면 안 돼, 여기. 이미 턴 곳이야. 아, 여기 뭔가 스타트 좋아 보이. <laughs> 아, 뭔가 웃기다.
뭐냐? 야간 투시가 필요하다. 석탄이나 광물은 다 이 행운국으로, 이 아주 아주 강력하게 인챈트된 이 곡괭이로 할, 할 겁니다. 아, 여기 있다. 자, 다곡 아까워. 아, 예감이 안 좋다. 나 광물운이 좀 쩌는 것 같다? 대박. 야, 진짜 너무한데. 내가 아까 컨텐츠 할 때는 어? 광물 하나도 안 나와주다. 음, 다시 올라갑시다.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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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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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자, 우선 다음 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서 보, 보도록 하, 할 건데요. 그 전에 이쁜 redstone을 뿌리며 자, 여러분, 그럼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